안녕하세요. 스마트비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전매 시 이루어지는 계약 형태에서 왜 포괄 양수도 계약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식산업센터의 계약에서 포괄 양도양수 계약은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포괄 양도양수가 가능한 성립 요건을 맞추고 유지하기는 굉장히 힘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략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괄 양도양수 계약 형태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상품은 오피스와 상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일한 업종의 유지에 있어서 부동산 임대업이라고 하는 그 사업자 형태가 가장 안전하면서도 또 가장 무난한 포괄 양도양수의 대표적인 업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지식산업센터에 입주 가능한 업종이 대략 400여 가지가 되고요. 요즘엔 조금씩 확대되었지만 일단 400여 가지라고 하고, 우리나라 홈택스에 등록되어 있는 사업자 종류 수가 대략 1400개 정도 되거든요. 4, 5년 전에는 한 700종류였고요. 조금 많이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그런데 여기서 홈택스에 등록된 사업자 종류 1400여 가지를 디테일하게 세분화시키면 수천 개의 업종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포괄적인 종류로서 1400여 가지지만 이게 무한대로 또 확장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포괄 양도 양수는 매매 시 업종의 동일성과 또 매도자 사업의 유사성, 기타 동일 조건의 유지가 10년 이상 이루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을 합니다. 지난 3년간 부동산 광풍일 때 지식산업센터 역시 90% 이상 분양주들은 투자 목적이었습니다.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받기 위해서는 지식산업센터에 입주 가능한 업종으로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되고, 그거는 꼭, 꼭 필요한 필요 조건이었습니다. 사실은 90% 이상 분양주들의 목적은 피를 받고 팔거나 임대가 목적이었죠. 지식산업센터는 부동산 임대업으로는 분양받을 수 없다는 제한 사항이 있고요. 변칙적인 사업자 등록증의 발급으로 포괄 양도 양수를 하게 되면 리스크가 커진다는 문제점을 발생을 시킨 겁니다. 매도자, 매수자의 사업자 종류의 동일성은 부동산 임대업일 때 큰 문제 없이 부가세를 생략하고 매매 계약을 작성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인데, 지식산업센터의 매매는 포괄 양도 양수로 작성을 하면 99% 이상 문제가 발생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고 발행받는 일반 거래로 진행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포괄 양도 양수에 대한 정의를 잠깐 말씀을 드리고 전매를 진행하려는 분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 딱 두 가지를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포괄 양도 양수에 대한 정의를 잠깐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매를 진행할 때 가장 기억해야 될 사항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괄 양도 양수란 양도자가 본인이 운영하던 사업 전체에 대해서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양수인에게 사업용 자산을 비롯한 인적시설과 권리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하며 양도하는 것으로서 모든 권리와 의무를 양수인에게 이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양도인이 포괄 양도 양수를 하려는 대표적인 의도, 제가 중요한 사항 두 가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첫 번째는 수분양자인 양도인이 환급받은 부가세에 대한 추징회피가 가장 큰 목적입니다. 둘째는 거래비용 절감 및 거래의 단순화고요. 요 두 가지 사항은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거래하셨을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 업로드 때는 이 포괄 양도 양수에 대한 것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좀 길게 시간을 잡을 거고요. 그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괄 양도 양수에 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저희 스마트비즈 부동산으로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